가볍게 공부하는 박소현의 생명과학 스케치북. 오늘의 주제는 ABO식 혈액형입니다. 자, 이 ABO식 혈액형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혈액의 구성 성분부터 좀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혈액을 뽑아서 이런 시험관에 넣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어떤 색깔로 보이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사람이라면 이렇게 혈액이 붉은색으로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붉은색 혈액이 가득 차 있을 텐데 얘를 원심분리라는 과정을 통해서 처리를 해줍니다. 원심분리 빠르게 돌리는 건데요. 원심분리로 빠르게 돌리고 나면 크게 두 층으로 나눠지게 돼요. 그래서 아래쪽은 역시나 계속해서 붉은색을 띠고 있는데 약간 덩어리진 부분들이 보일 거고, 위쪽은 누른스름하고 투명한 액체가 분리가 됩니다. 자, 아래쪽을 우리가 혈구라고 불러요. 혈구라고 부르는 이 혈액의 세포 성분입니다. 세포다 보니 좀 덩어리가 지금 고체 성분이겠죠. 세포 성분이 아래쪽으로 가라앉게 되고 위쪽은 맑은 액체, 혈장이라고 얘기하고요. 혈액의 액체 성분. 그래서 혈장의 주성분은 아무래도 물이 되겠죠. 대부분 물로 되어 있고 이 혈구는 유명한 것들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적혈구, 그 다음에 백혈구, 그 다음에 혈액 응고에 관련이 있는 혈소판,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오늘 적혈구에 초점을 좀 줄 거예요. 여기 표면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어떤 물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적혈구와 혈장 사이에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혈액을요, 좀 일부분을 확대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심 분리한 상태가 아니고 혈액 상태에서 확대를 했기 때문에 그럼 이 안에는 이런 적혈구들도 통실통실 떠다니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바깥쪽은 이런 혈장 성분들이 이렇게 있겠죠? 그럼 그 혈장 성분들에 이렇게 생긴 Y자 형태로 생긴 작은 단백질들이 둥둥 떠 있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항체라고 부르는 건데 이 혈액형 부분에서는 이거를 응집소라는 명칭으로 부르게 돼요. 자, 일단은 적혈구 먼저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이 적혈구 표면에 우리가 원하는 반응을 일으키는 응집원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응집원, 말 그대로 응집을 일으키는 원인이란 뜻이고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수혈할 때 ABO 혈액형을 좀 가리잖아요. 명확하게. 그 이유는 이 응집원이 응집 반응을 일으키면 우리 몸에서 혈액이 이렇게 뭉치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응집원은 적혈구 표면에 존재하고 이렇게 응집을 일으키는 원인이라는 느낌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얘기했던 요 Y자 형태의 이런 단백질은 응집소라고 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얘는 혈장 부분에 존재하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혈액을 원심분리해서 두 층으로 나눈다면 응집원은 이 혈구 쪽에 있는 거고요. 응집소는 혈장 쪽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문제에서는 이 혈구와 혈장을 나누어서 뭐 응집 반응을 일으키는 것들도 심심찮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응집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A라는 응집원이 있고요. B라는 응집원이 있습니다. 뭐 많이 들어봐서 알죠? 그러면 이것들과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응집소의 종류는 역시나 두 가지. 알파라는 것과 베타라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와 누가 응집 반응을 일으키는 거냐면 좀 형태가 비슷하죠? A와 알파라는 요 두 가지 응집원과 응집소가 만나게 되면 응집 반응을 일으키고요. 그 다음에 B와 베타가 만나게 돼도 응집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응집 반응을 피해서 수혈을 하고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ABO식 혈액형의 종류를 한번 살펴볼게요. 종류는 일반적으로 많이들 알고 있을 텐데 어떤 응집원과 응집소를 가지고 있는지 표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A형, 그 다음에 B형, AB형과 O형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응집원과 응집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쭉쭉 상큼상큼한 노란색으로. 자, 그려놓고 응집원의 종류를 먼저 써볼 건데 A형은 도대체 이름이 왜 A형일까요? 그렇지, 응집원 A를 가지니까 A형 아니겠어요? B형은 B를 가지니까 B형, AB형은 A와 B를 같이 가지기 때문에 AB형이고 O형은 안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A도 B도 없어서 O라고 표시를 하는 거고요. 얘는 응집원을 안 가지고 있다. 자, 그렇다면 각각이 어떤 응집소를 가질지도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A형이 알파 응집소를 가진다면 그 사람의 체내에서 응집 반응을 일으키면서 그죠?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겠죠. 근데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 A형인 사람은 베타 응집소를 가지고 있고요. A와 베타는 서로 구조적인 유사성이 없기 때문에 반응을 일으키지 않아요. 그래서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습니다. 그럼 B형인 사람은 알파 응집소를 갖고 이들 역시 응집 반응을 일으키지 않고요. AB형의 경우에는 알파든 베타든 가지고 있으면 바로 응집 반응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 AB형인 사람은 응집소를 아무것도 가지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O형인데요. O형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돼요. 그쵸? 가져도 반응 일으키지 않습니다. 알파든 베타든 상관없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 알파도 베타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혈액형이 O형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중에 제대로 내가 암기를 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각각의 혈액형이 응집원과 응집소 두 개를 더했을 때 그 총합의 개수가 두 개면 됩니다. A형은 A와 베타, B형은 B와 알파, 그 다음에 AB형은 응집원으로만 두 개, 그 다음에 O형은 응집소로만 두 개. 그래서 각각에 대해 이렇게 혈장 혈구로 나누어서 그림을 그려보고 얘네들끼리 섞었을 때 각각 반응을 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 예측해보는 것도 좋은 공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ABO식 혈액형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